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어, 오늘 정란사 오니까 너무나 큰 공사가 벌어지고 있네요.
예, 케이지가 부족해서 좀 증설하는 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가두리를 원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기존 케이지로는 부족해서 한 우선 열 분 정도가 지금 대기하고 계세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한 가두리의 크기는 대략 몇 개 정도가?
크기는 이 미터, 이 미터.
아, 이 미터, 이 미터. 그러면 몇 분 정도가 들어갈까요?
약 수용할 수 있는 분수는 백 분 정도.
아, 백 분.
예, 공사가 잘 돼가지고 또 원하는 분들이 잘 와서 또 난생활 열심히 하고 어, 재밌게 지내면 그게 뭐 제일 기쁜 건데.
네. <laughs> 네. 아, 네.
<laughs>
난실이 부족해서 증축 공사를 한다는 건 이제 정란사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난실을 운영하고 있는 상인분들도 다 희소식이겠어요.
그러면요, 아무래도 난 산업이 발전되고 어, 애호가가 훨씬 예전보다 많이 늘었다는 그 증거이기 때문에 굉장히 반갑고 기쁜 일입니다.
네. 네. 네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우, 뭐 엄청 이게 하우스가 올 때마다 한 동씩 늘어나는 것 같아요.
예, 아유, 뭐,
예, 어, 손님들이 뭐 난실에 꽉 차셨네요. 그죠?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 워낙 많이 느셔가지고, 예,
네. 아, 그래요? 아무튼 뭐 육 차 산업시대, 뭐 육 차 농업시대 뭐 이러면서 난초들 키우는 인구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난실을 또 새로 증축하신 것 같아요.
아유, 난초티비 덕분에 새로운 취미가 많이 늘- 늘었어요.
예. 아, 난초티비 때문에요?
아, 그러면요, 아주 공헌이 많이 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난계에는.
어쨌든 뭐 하늘도 이렇게 맑고, 아, 멋있습니다.
아유, 날씨 좋네요, 진짜.
그죠?
예.
가을 하늘 됐고, 어, 엄청 큰 규모로 하셨네요.
아주 크진 않고요. 한 오십 평 정도.
네. 오십 평에 이 정도면 한 몇 개 정도 들어가나? 어, 열여덟 개.
가두리가 열여덟 개 들어가죠. 예.
어휴.
조금 더 크게 하고 싶었는데, 장소가 한정적이라서, 예.
에이, 그쵸. 음, 그러면 뭐 또 열여덟 명의 새로운 애란인이 여기 와서 또 호텔방에 또 예약을 하나요?
다 새로운 분은 아니고요.
네, 기존에.
가두리 갖다가 또 두 개, 한 개를 더 써야 되겠다는 분도 계시고 해서, 예.
어. 네. 네. 네네네. 네.
새로운 분은 한 여섯 분 정도.
어, 여섯 분 정도가 기존 사용자들이 다시 계속 하시고, 어, 정말 못 보시던 분들이 많으시고, 막 난초 설명회가 막 난실마다, 예, 진행되고 있네요.
예. 예, 예. 어, 예.
음.
아직은 뭐 좀 어수선합니다. 정리가 좀 안 돼 있고 아직 뭐 공사 중이라서.
네네, 그쵸. 네네. 어, 정말 난실에 전혀 막 모르는 사람들도 이제, 그죠. 네. 난계에 새로운 사람들 많이 늘어나고, 많이 오셔서 이 가치를 알게 되면 뭐 그것보다 좋을 게 없을까.
음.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난초티비가 파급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뭐 새로운 분들이 많이 늘어나셔가지고 요즘 뭐 문의도 많이 오고, 예, 직접 오는 분도 많이 늘었어요.
네. 네. 아, 문의도 많이 들어요. 문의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면요, 구입도 많이 해주시고, 예, 문의도 많이 나오고.
문의보다 난초의 무늬가 많이 나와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우리가 이게 뭐 난초 키운 지가 벌써 한 뭐 오래됐잖아요, 저희는.
그렇죠.
그죠? 예.
뭐, 한 이십 년이 되셨으니까요.
그렇죠.
예.
이제는 뭐 꽃도 피우고 열매가 맺을 때가 이제 됐다고 보고, 하지만 전체적인 그 시장의 어떤 개화도를 보면 아직 싹도 안 튼 거라고 봐요.
됐죠. 그러면요. 예.
이 부귀란계에서는.
그러면요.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발전해야죠.
예.
더. 예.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정란사 신난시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이 부귀란계의 활력을 좀 불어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
그래서 어떤 일산 정란사 식사동에 있는, 예, 요 난시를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좋고 저렴한 종자들, 예, 사장님이 많이 소개를 해주실 거예요.
아, 그러면요.
그죠? 입문, 입문자들 오시면은, 예, 친절하게 소개 잘 해주실 거죠?
예, 예. 아, 그렇죠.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또 난초티비 보고 왔다 그러면 또 저렴하게 또, 예, 좀 해주시고.
아, 그러면요. 또 그러면 또, 또 이점이 있죠.
그렇죠.
예.
네, 아무튼 좀 좋은 취미를 하는데, 음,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